자, 전국에 계신 우리 시청자님들, 오늘은 경북 영주의 화전민 3세, 본인도 화전민이었고 화전민 3세가 살고 있다 하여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이제 잘 아는 집인데 할아버지, 아버지, 본인 이래가지고 3세가 화전 생활을 하면서 살아왔다는 우리 화전민 총각, 혼자 사는 총각입니다. 아직까지.
남들이 일하러
야, 여 눈이 꽤 많이 왔던가 봐.
아, 눈 많이 왔어요, 뭐.
여기 여 아직도 안 녹았네.
야, 안 녹았어요.
야, 아, 그리고 혹시나 있나 올라왔다.
눈 왔어.
에이, 어디 가보자고. 야, 요 눈이 그래도 비가 와 다 녹았네.
야, 비가 많이 녹았어.
아유, 요 눈 봐. 아유, 와, 강아지야. <laughs> 아유, 야, 요 눈이 이리 많이 왔댔나? 와, 할아버지도 화전민, 할머니도 아버지도 화전민, 본인도 화전민인데 본인은 이제 어렸을 적에 화전, 어른들이 화전 생활을 했고, 아, 눈이 많이 와가지고 여기는. 근데 이 비가 와가지고 다 녹았네. 비가 와, 아유, 눈 봐. 이렇게 많이 왔어, 눈이. 와, 아유, 김장은 했나?
야, 난 안 했어요.
그래.
나도 오다네.
아, 눈 안에?
예.
참. 아이고, 심심해서 한 가보자. 이래가 촬영도 하고. 아이고, 난 어디 갔어? 매월당은.
저 짜러 가더라.
저 있네, 저. 여 사람들 겨울에는 주 생활이 뭐이지? 그냥 먹고 노는 거야?
놀지 뭐요, 뭐. 계속 놀지 뭐요, 뭐.
그냥 놀아?
예. 여름에도 놀고, 뭐, 겨울에도 놀고.
아, 여름에 계속 산에 가잖아, 산에.
할 일이 없어요.
야, 근데 올해 한 해 그 일을
아이고, 아주 멀었어요.
멀었다고?
예.
어허.
일하러 갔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그게 뭐 몇 달 끝나는 게 아니구나.
2년, 2년, 2년.
2년?
예, 2년 동안.
그게 뭐예요? 그랬어. 거기다 그 케이블 넣는 거예요, 뭐예요?
뭐 한다 그러는데.
어?
뭐 한다 그래.
뭐죠?
뭐 폐수처리인가, 뭐.
아, 배수 처리.
예, 예. 오폐수 처리가.
아, 저기 그거라고.
예, 오폐수 처리.
어.
참.
엄청 2년 해도 2년, 2년 동안.
아, 근데 이 자리 잘 잡아가지고.
아니, 못 했으니까.
가가 지랄을 대고 요새는 안 지랄 안 하나, 그지? 아, 어.
조식이요? 몰라요. 어디서 얼마 주나? 로요.
아니, 뭘 빈손으로 왔또 맨날 그냥 오다가 들리니까 여기 올라오고 오면은 뭘 싸가지고 해가지고 오는데.
어이, 상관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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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요.
아이고. 송이 땀 생겨봐, 상부가.
송이요?
어.
송이 어디 있겠어요? <laughs> 올해 송이 많이, 많이 못 땄지?
아, 못 땄어요. 오늘 너무 안 나와가지고 못 땄어요.
그지 못 땄지, 그지?
예, 조금 나오면.
아, 이건 비가 물을 좀 먹어야겠다.
제일 많이 못 땄겠다, 우리.
뭘 쫙 꼬라대더라고.
그러니까, 위에서.
다 저기.
야, 이 줄이 약하지 않나?
아니.
아니야?
잘못 싸우면 되겠네.
와.
물이 많이 나오네.
상부가. 요, 앉아, 여기.
물이 많이 나오네. 아이고, 얼마나 송 사러 가야지.
예, 예.
이 집은 예전에
이분은 공짜머리를 저 꼬라대더라고.
이 기역자집이래요. 아주 잘 살았는데 요 방이 있지, 요 방. 소문에 요 작은 방 요게 요 방에 김삿갓이 소백산을 넘나들다가 요 밑에가 그 저 김삿갓 생가인데 넘나들다가 이 사랑방에서 자고 갔다는 이 손자에 의해 얘기가 전달돼서 전해 내려옵니다. 뭐 진짜인지 안 진짜인지는 김삿갓한테 물어봐야 알지만 <laughs>
노예가 있지 뭐. 그러니까 뭐 노예가 아파가지고
우리 자연인은 아주 멋지게 살아요. 예, 아주 또 크게 연세도 크게 많지 않은데 여름 되면은 주 직업이 심만입니다. 심만이. 산산 캐고 <laughs> 토종꿀 기르고. 올해 꿀은 어땠어?
원래 안 좋아요. 벌이 안 좋아요.
아, 꿀도 못 땄겠구나.
예.
아, 이제 산에 토종꿀 기르고 가을에 가면은 이제 송이로 한몫 봐야 되는데 올해는 싹 우리나라 사람 말로 싹
날씨가 더 너무 더워가지고.
베렸지, 그지?
예, 날씨가 너무 따가지고 다 정신 다
포자가 다 말로 비틀어져 가지고 송이가 나질 않았어, 송이가.
날씨 또 다 그래, 다 그래, 전부 다 그래.
그래가지고 여기서 가을에 가서 송이값을 그래도 그 능이값하고 몇 천만 원을 해야만 되는데 몇 천만 원 카이 몇 천만 원 까먹고 앉았어요. <laughs> 그래서 아이고 우리 유일하게 우리 친구 동생입니다. 친구 동생인데 이렇게 유유자적 살아가고 있어요. 아주 멋지게. 뒤에가 이거 봐요. 산에 산 이렇게 이 소백산 중턱입니다. 이거. 와, 저 산에 잔설이 남아있네. 5분 피에 다 녹았는데도, 예. 그리고 아주 멋지게 사시는 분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저분이 총각입니다. 총각. 자, 이 유튜브 보고 혹시나 함께 마음을 나누고 싶은 분은 연락해서 오시면은 굶기진 않아요. <laughs> 굶기질 않으니까. 야, 이 집 좀 봐요. 왜 거기 있어? 담배 딱 물어봐 한번. 유튜브에 물어도 관계없어. 멋있지 않나? 괜찮네.
청소년 보호법.
어?
청소년 보호법.
담배 청소년 보호법?
애들이 왜 다 그래.
17살 때 노루목 내가 17살 때 서예를 처음 시작했거든. 근데 묘 뒤에 최 누구네 있잖아.
저대규.
최대규 씨네 돌아가셨지, 그지? 거기에 가면은 그 할아버지가 앉아서 공부는 안 가르치고 담배만 쓸어요. 담배를 이 창칼이라 그러지, 그지? 쬐매난 칼, 창칼로 팍팍 갈아가지고는 얼마나 잘게 쓰는지 아들 서당에 공부하다가 갈 때 되면은 이놈 담배가 없어지네. 내가 훔쳤게 누가 훔쳤게? 어?
범일이지 뭐.
야, 그러니까 세상을 니는 잘못 살았어. 내가 왜 훔쳐나? 난 절대 남고 도둑질 안 하고 그 우리 똘마이들 공부하는 내보다 어린 똘마이야. 저거 선생님 거 스승님 거 빨리 그 담배 훔쳐가지고 종이가 없잖아, 그제? 가랑이잎에 말아가지고 빨리 가져와 이러면 이래 말아가지고 얼른 주머니 넣고 내 빼는 거예요, 이제. 그랬던 집이 그 집이요, 묘 뒷집이요. 야, 거기서 참, 거기서 여기를 공부하러 오는데, 야, 여기에 저 서예 공부하러 오는데 1년에 쌀 한 가마니, 쌀 한 가마니. 1년에. 아, 그걸 주고 공부를 했어요, 참. 이제는 옛날 같죠, 그죠? 자,
옛날에 여도 담배 많이 했어요.
너도 담배 따고?
아유, 왜 담배 엄청 했어요. 해갖고 저 건조기에 막, 백돌집에다 너무 떼갖고, 다림해가지고 말랐는데. 얘도 담배.
내가 볼 땐 이 마을은 화전민 촌으로 시작된 것 같아. 옛날에. 그러다 이제 자리 잡아서, 그지?
예.
그래서 나라에서 요 학교도 지줬지.
예.
여기는 사실 의풍 학교를 다녀도 되잖아.
예, 진짜.
그런데 도가 틀리니까. 그건 충청도고.
예.
옛날에는 고래라고 댕겼지.
아, 옛날에 많이 살았어요. 100호 넘게 살았어요.
저기 앉아 계시는 두 사람이 둘 다 총각이란 사실요. <laughs> 저게 누런 거 입은 분은 생총각이고 옆에는 호래비 총각. 한 분은 마누라가 있던 거 호래비 총각이지. 어?
고래비지.
호래비 여기. <laughs>
고래비는
호래비고 한 사람은 장가 안 간 총각. 야, 멋지다. <laughs> 아주 이렇게 유유자적 산골을 등에 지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아주 멋있죠, 그죠? 아, 저거 좀 봐, 뒷산. 여기 정상입니다, 정상. 그래, 얼마나 높은 데 살아요. 예. 그래도 문화시설이 잘 돼 있어요. 수도도 산에다 이래 꺼가지고 수도도 설치하고. 와.
이쪽 위에는 사람이 안 살잖아.
없지.
이쪽 노면은
이제 일로 넘어가면 꼬치째지 뭐, 그지?
예.
꼬치째.
옛날 고치때 조선촌들이 많이 살았다는 거야.
예, 고치죠.
그쪽 마을 사람들이 조선인들이지. <laughs> 그지?
꼬치째 미네째.
그놈들이 주인들이 돌아서 지켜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렇게 되는 거야.
지금 이 마을도
댕기는 사람들이 강원도에서 다 일로 왔다.
예.
빈집이 많지.
많아요.
야,
한 10가구, 한 10집 됐거든.
이 마을도 빈집이 다 떠나고 사람들이 다 떠나고 지금 몇 사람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주
우리가 저 저런 산에 있거든.
예, 예. 내가 거기 가자.
송일삼은 이 앞산으로 가는구나.
예.
이 뒷산으로 가는 게 아니고.
예.
그거는 사람이 안 살아?
그거 한 집 있어요.
안 집 있어?
예. 이 고래 한 집 있어요.
그거는
근데 그건 뭐 어떤 집이야? 이런 집이야?
예, 잘 지나왔어요.
새로 지었어?
예.
아, 근데 그거 찾길도 없을 게 아니야.
길에 있는데 걸어 올라가야 돼. 차를 못 가요. 한 30분 걸어 올라가요.
아이고, 이 고래.
바로 저도 한 집 있고.
아니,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뭐 집을 뭔 자재를 가지고 차로 운반해? 세렉스?
예, 길을 닦아가지고 포크레 앞에 세렉스 뒤에 따라오고 그래 올렸어요.
아,
그리고 묶어가지고.
자,
집을 잘 지났다.
예, 잘 지났어, 고래. 쫙, 고래.
그런 집이 다 살려.
걔 혼자 살아?
아니, 살지는 않아요. 풍기죠, 풍기.
아, 살진 않고.
예. <clears throat> 예, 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별장이네.
저 V자리 이렇게 된데 거기 산다.
예, 예.
거기 딸 때가 오고 그러는 거야.
거기서 왔다 갔다 해요. 풍기 장사의 식당이.
아,
마누라 식당이. 왔다 갔다 해요.
거기 자기네 땅이 있었던가, 여 살았던가 봐.
예. 그 한 집 있어요. 니네 집 전부 저기 해요. 좌동이라고, 거기.
맞아?
예. 니네 쪽으로 가면 됩니다.
2년째 올라갔는데.
예, 거기 집 있어요. <coughs> 얘는 고짝고짝 다 살았네. 먹고 살기 힘들니까 다 나가버려.
와, 벌통 봐, 벌통. 이 벌통이 벌이 잘 돼가 이게 다 나가야 되는데
창개만 못 먹고.
아, 가려고 나무 먹어가지고 장가를
어디를 가?
창개만.
뭐 먹어야
베트남으로 가야지 뭐.
그게 베트남 먹어야 베트남 먹어서 진짜.
그거는 뭐, 돈 많이 들어요.
그런
많이 들어.
아, 이래요.
맞아요. 1,000원, 500만 원 가서
그, 좋네, 좋네, 기분참 만나 던져야지. 어우.
안 댕겨요, 뭐 댕겨요. 그래서 댕기는 거지.
결혼식 가자면 거기서 가야 되고, 뭐.
거기서 결혼하고요, 결혼해야 돼.
예, 그거 다 돼야 돼. 저같으면 돈 좀 몇십만 원 붙여줘야 된다.
요 저가선 입춘대길입니다. 입춘대길.
우리 돈 그게 해가지고 좋은 거잖아.
작년 봄에
어휴, 뭐,
나는 어디
아들이 다 사는 거지, 뭐.
찬설이 아주 많이 남아 있어요. 와, 새들이 마을 근교에 내려와서 이렇게. 와, 참 이 시골에 살아도 참 저 자연인은 아주 아주 편하게 살아요. 아주 아주 편하게. 아, 이렇게 묻어놔야만 이걸 내년에 먹는구나. 아, 그렇구나. 와, 이렇게 묻어놔야만 이걸 내년에 먹는다. 8월. 그걸 또 알았네.
와, 이렇게 진짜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이 자연인은 너무 때로는 부러워. 먹고 자고 할 일 없이. 와, 이 진짜 탄복이 나옵니다. 탄복이. 응? 겜이에요, 겜. 옛날에 부잣집이나 김이 있었어. 그거 먹으면 쫀득쫀득해.
이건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아, 진짜.
겜이라 하지, 겜.
김이가 그거 뭐 고염이라고.
고염, 고염. 그 한 가지 꺾어줘봐.
고염이라고 뭐.
아휴. 와, 이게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가봐야 되는데.
감새끼.
근데 붉은 맛이 없네.
뚫만 다 달았지.
깔끔한 거 먹어야 돼.
아, 달다.
깔끔해야 돼. 옛날에 이거 해갖고 단지에다 넣어놨다가, 그러니까 겨울에 했는데.
어. 그렇지, 그지? 손님 오면은 얼음이 얼은 거.
예.
뭐 공짜로
저 뒤에 8월 전에 묻어 놓으면은 저기 겨울에 못 먹잖아, 얼으니까.
예. 그걸 못 먹어요. 내내 올라오지, 봄 되면.
새로 올라와?
예, 새로 올라와요. 크게 올라와요. 겨울에 원래 못 먹어. 아니, 누가 주더라고, 친구가. 다 못 먹으니까 못 먹잖아.
아, 달콤하네.
그래, 봄 되면 올라와요. 봄 한,
매울땅. 우리도 갖다 앞에다 조금 묻어 놓자. 한 푸대.
묻어놓으면 돼요.
뭐를 먹어?
파, 대파.
파.
그러니까 뒤에 저거 한 푸대 묶어놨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내 봄에 올라온다니까. 내 봄에 막 살 올라오면 막.
아니, 근데 오늘은 왜 술을 안 먹었나?
술 몇 킬로 안 먹었어요.
몇 잔?
한 일주일인가?
<laughs> 먹을 때 내야 먹은 거?
응. 너무, 너무.
자는 뭐 하고 살아? 영락이는?
그것도 일러잖아요.
영락이가 거기에.
야, 그거 일러요. 그 18만 원 받고 그거 일러잖아.
그 여자보다 많이 받네?
모르겠어. 예.
왜 많이 받지?
아, 남자니까 뭐 삽질하고 뭐 이러니까.
아, 그런 것도 하고.
예, 이거 저거 다 하니까.
명화는 삽질 안 하잖아.
아니에요. 다른 아저씨가 이거만 하고 못생긴 말. 그러죠.
아.
아이고, 매화는 하면 뭐 몇 달째 하는 것 같아, 그게 지금.
응.
지금 한 세네 달째, 그지?
몇 달인가 좀 5달 돼갔을 거예요.
아,
그걸 16만 원 본다, 16만 원.
많이 받는다. 단가가 세네. 이 산에 아주 심신 계곡에서 내려오는, 자연, 완전, 와.
완전 자연물. 물은 좋아요, 물은.
그러니까 물, 뭐, 요, 또, 뭐, 소백산에서 내려오는데, 요 물 봐.
물은 다 쏟아내는 물은.
아유, 도랑에 아주.
물은 좋아.
참.
완전 자연물.
완전히 자연, 그지?
사람이 좋아요.
아, 물량이 많다. 요 벚나무 앞에도 요 터가 하나 나오네. 니들 뜨거럼.
그냥, 좀 호다람 뜨고 내 한개는 오래 잘못 때렸다.
아, 염나 이거 일자리 잘 잡았네.
아주 오래됐어.
어,
아주 이거.
이건 몰랐어.
나무로 이래놓으면 완전히 담이구만, 담.
어저께 떼자, 이거 다 잘라야 돼. 다 떼버려, 떼고.
저도 뭐요, 나무가 뭐지?
그걸 5분에 내가 해놔도.
해난 거고.
예.
오늘 또 공부를 안 나?
아침 떼놨어요. 방송부터 끝내요.
아, 그러면 한 번만 떼면 돼?
예. 끝나놓으면 뭐, 내일 또 늦겠어, 뭐. 국물 떼놨. 가무게 짚어놔놓으면.
그래, 얼굴이 술을 요새 며칠 안 먹어보니까 더 남기죠.
아니요. 아, 이거 한 일주일 됐어요.
일주일?
예.
얼굴 좋아.
일주일 됐어요.
미남이죠.
자연인이?
산중 미녀라는 말은 들어봤는데, 산중 미남입니다. 여러분들 연락 주세요.
산중의 미남이라고?
예. 깊은 골짜기에 아주 미남 청년이 열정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 조예, 예.
그러니까 미남 청년이고. 야, 이게 석이버섯 아니나, 이거?
아니?
많이 좀 전달하게 해놨어요.
먹이버섯?
먹버섯이라고, 까치버섯.
이 선녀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까치버섯.
새까만 거, 예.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아,
혼자 선녀.
무슨 양심이다.
그 잔대.
아, 꼭 더덕 껐네.
<laughs> 그 잔대, 잔대.
야, 나 이거 더덕인 줄 알았네.
겨울 되면은
잔대, 잔대. 그거 백살 멀치 맛있어요.
아,
백살 멀치, 닭살 멀치게 가놓고 넣으면은
야, 이게 잔대구나. 더덕 껐지요, 더덕.
잔대, 잔대. 그 여자한테 좋다는 거야.
아, 여자한테 잔대가.
잔대, 잔대.
아, 난 더덕인 줄 알았는데 잔대랍니다.
아, 그래, 아니, 잔대.
잔대. 아,
잔대, 잔대.
이거 한 잔 이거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건 쌀이버섯.
우리 총각 장사를 보내야 되는데,
아.
나무
자, 오늘은 아,
아, 외로워 보이고.
겨울 월동 준비 좀 해놓고
아주 언덕에 펀해서 이게 30남입니다.
어디 갈 데가 없어서 김삿갓으로 왔다가 우리 저 영주의 자연인 사는 데 좀 가보자 이래가지고 여기 오니까 아주 전형적인 봄 냄새가 나요. 날이 흐리니까 봄 기운이지. 기운이. 근데 눈이 오는 많이 왔답니다요. 아주요.
아, 너무 많이 왔어요, 오늘.
많이 왔는데, 야, 눈 많이 왔을 때 열 왔어 이게. <laughs> 그 정도.
그러면 막 이 정도 왔어요, 이 정도. 아우.
아이고, 야.
엄청 많이, 엄청 왔어요, 엄청 왔어요.
다음에 눈 오면 여 한번 와야 되겠다. 야, 그러네.
못 떨어지네.
녹버섯. 아이고, 참. 이거는 한 30 넘게 왔겠다.
예, 아, 엄청 많이 왔어요. 눈이 막 한 이 정도 왔다니까요.
아이고, 엄청 왔네.
그리고 어제 며칠 동안 풀리는 바람에 다 녹아버렸어요.
비 오는 거기지.
예, 이걸 다 녹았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